인터뷰 위드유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육아대디 싱어송라이터 마인드룸이라고 합니다. 육아하면서 처음에 많이 힘들고 이렇게 좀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, 그러다가 우연히 이제 와이프 생일날 노래를 하나 선물로 이제 만들어서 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, 우연한 기회에 위드유 프로젝트를 알게 돼서 거기에 참여하게 된 걸 시작으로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. 크게 두 가지 정도 있을 것 같은데, 일단 가장 컸던 거는 음악 얘기를 나눌 사람이 아무도 없었는데 주변에 이제 음악적인 동료들이랑 이제 얘기를 많이 나눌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변화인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창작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할 기회가 없었는데 어떤 음악적인 창작 욕구가 이제 많이 해소될 수 있었던 게 가장 큰 변화 같습니다. 지금 딱 떠오르는 거는 아무래도 첫날 이제 면담하러 만났던 그 순간이 제일 기억에 남는데요. 아들이 이제 굉장히 좀 어린 나이였어서 이제 들쳐매고 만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, 그때 이제 형들이 엄청 당황하고 했던 게 기억이 좀 제일 많이 남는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이제 정규 1집의 타이틀곡이었던 숨쉴 곳이라는 노래인데요. 아무래도 저 스스로를 위해서 만든 노래다 보니까 뭐 힘들 때나 지쳤을 때 저를 위해서 들려주는 얘기 같아서 그 노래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위드유 프로젝트가 더 많은 사람들이 알게 돼서 뭐 더 많이 참여하는 것도 좋은데, 아주 오래전부터 이제 형들한테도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인데, 기존에 이제 있는 크루원들이랑 같이 이제 콜라보 어떤 앨범이나 이제 뭐 시즌 노래 같은 거를 다 같이 작곡, 작사, 편곡을 해서 좀 다 같이 한번 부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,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. 일단 제 활동명인 마인드룸이라는 이름에 맞게 마음속에 어떤 각자만의 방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, 뭐 지금까지 제가 해보고 싶었던 다양한 장르의 음악들을 해왔었는데 앞으로도 해보지 못했던 새로운 장르들을 해볼 것 같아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행복하세요. 사실 이 음악을 하게 된 시작은 이제 제가 듣고 싶은 노래를 만들어서 듣고 싶다는 생각에 시작한 거긴 하지만, 뭐 저 주변에 있는 또래 분들이나 많은 분들 연령에 상관없이 여러 가지 노래 중에 한두 곡 정도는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전곡을 한 번 정도는 가사를 생각하면서 좀 귀 기울여서 한번 들어봐 주시면 아무래도 나랑 스타일이 좀 맞네 라는 어떤 괜찮은 곡들이 한두 개 정도는 있지 않을까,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.
사실 저한테 음악이라는 존재가 기록의 의미가 되게 있는데요. 그런 의미에서 제가 나중에 먼 훗날에 세상에 없더라도 제 목소리는 계속 어딘가에 기록에 남아 있어서 누군가 저를 그리워하는 사람이 있을 때 꺼내서 들을 수 있고 그런 게 참 의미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와이프한테는 어떤 사랑의 감정, 고마움의 감정 그런 것들을 계속 전달하고 싶었던 것 같고, 아들 수호한테는 지금 육아하면서 겪는 어떤 마음에 대한 어떤 부분이나 아니면 나중에 커서 이 노래에 대한 가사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을 때 그때 들으면 좋겠다? 아빠가 나중에 먼 훗날 없더라도 이제 보고 싶거나 그리울 때 꺼내서 들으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생각으로 좀 음악을 대했던 것 같아요.